오늘은 2022년 5월 16일 말라가에서 보내는 세 번째 날입니다. 오늘은 말라가에 알카사바라는 요새가 있다고 해서 거기 전망도 좀 볼 겸 구경을 가려고 나왔습니다.
말라가의 총 마지막 날입니다.
아니야, 마지막 날 아니야.
아니요.
이틀 더 남았어. 오늘 빼고 3일 남았어.
아니, 깜짝이다.
<laughs> 그래서 여기 알카사바라는 요새 가서 전망 보고 구경하고 시간 되면은 또 히브랄파 성이라고 거기도 이렇게 통합으로 표를 팔더라고요. 그래서 시간 되면 거기까지 갔다가 집에 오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말라가 오늘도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기온은 높은데 마드리드에 비해서 막 엄청 덥거나 그러진 않은 것 같아요. 되게 공기도 시원하고 날씨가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구시가지 쪽으로 지금 다시 걸어왔습니다.
조심해서요.
여기가 진짜 제일 중심가인 것 같아요, 말라가에서. 거리도 널찍널찍하고 레스토랑도 많고 상점도 많고. 그래도 오늘 또 월요일이라 그런지 활기가 넘치네, 그지? 도시에. 저쪽이 바닷가 쪽이고 이쪽으로 가면은 그 아까 요새가 있다고 합니다. 수어 멋있죠? <laughs> 멘토스를 먹으면서 바람을 날리면서 씩씩하게 걸어가고 있습니다. 아, 근데 수아 여기 바람이 되게 시원하지 않냐? 날씨는 기온은 높은데 바람이 되게 시원해서 그 내륙 지방인 마드리드보다 훨씬 다니기 좋은 것 같아요. 여기가 말라가의 딱 중심 거리인 것 같습니다. 이쪽으로 가면 어제 그 해변가 초입 항구 쪽이고 여기 이렇게 동상도 있고. 야, 이것도 사람들이 많이 만져서 색깔이 변했어. 무릎이랑 이런데.
안녕하세요.
수호가 어제 이런 동상이 있어가지고 구경하러 가는데 그 사람이 분장하고 있는 거라 엄청 깜짝 놀랐었어요, 수호가.
이거 지금 사람들이 만져가지고 그런 게 아니고 햇빛 때문에 금색으로 변한 거 아닐까?
여기 많이 만져서 이렇게 색깔 변한 것 같아요. 지금 알카사바 요새에 거의 다 왔는데 저기 위에 보이는 언덕에 올라가는 것 같아요. 뭐 그렇게 높아 보이진 않는데 한번 수호랑 열심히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 여기 어제 봤던 말라가 대성당도 있고 이쪽에 막 다 구경할 게 모여 있는 것 같아. 피카소 미술관도 이쪽에 있다 그러고. 수호야, 저기 올라가는 거야. 저기 산 언덕에.
아, 저 나무?
저 나무 있는데 저 정도 올라갈 수, 저 정도는 올라갈 수 있겠지?
아, 저 모래 같은 거? 할 수 있어!
갈 수 있어? 가보자.
어제 봤던 말라가 대성당 뒷면인데, 와, 여기 엄청 멋있네요. 이 배경으로 사진 찍으니까.
성당 들어가 볼래? 안에가 멋있던데?
여기 성당 안에도 엄청 멋있던데 엄청 웅장합니다. 수호가 여기 배경으로 지금 사진 찍어준다 그래가지고 찍어줘. 더 앞으로 오래요.
첫 번째.
오, 동상까지 나왔구나.
동상 얼굴 어디 갔어요? 오, <laughs> 대박.
오, 동상까지 나오게 찍었어.
네.
멋있어.
어디 한번 봐봐.
너 사진 잘 찍는다. 동상도 나와. 동상이랑 성당이랑 같이 나오게 했네.
그러게.
네.
대박. 여기 진짜 멋있습니다. 근데 여기 우측에 보이는 건물이 말라가 박물관이라고 합니다. 그 요새 가는 길에 이렇게 박물관이 있네요. 사람들 뭐 단체 관광으로도 많이 오는 것 같은데 길이 되게 이쁩니다, 여기. 고프로 찍고 싶어? 네가 찍어.
여기는 박물관이 있는데 1700 뭐였더라? 여기에 알카사바라고 써 있습니다.
그럼 여기 알카사바 요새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티켓 사는 데구나.
안녕하세요.
안녕.
이거 봐.
여기 모형이야?
수원 어딨지?
밖에. 여기서 알카사바랑 히브랄파로 성까지 가는 그 두 개 티켓을 같이 사가지고 올라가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성인 기준으로 5.5 유로입니다. 가봅시다.
진짜 높아.
저 높아? 중간에 이렇게 올라올 수 있는 곳도 있네요. 와, 더 멋있어졌다.
엄마 줘 이제. 더 위험하니까.
야, 여기가 더 잘 보이는데?
우리 아까 여기 있었나?
지금 수호는 씩씩하게 여기 요새를 올라가고 있습니다.
야,
수아도 안 힘들어?
어.
안 힘들어?
나 힘 9야, 9.
힘 9야?
아까 20이었는데?
나 지금 아빠는 힘 몇 개 있어?
100개.
너 아까 100개 했잖아.
와, 여기 성벽이랑 이 정원 이런 게 엄청 이쁘게 잘 꾸며져 있습니다. 야, 여기 너무 멋있다. 저기 앞에 바다 보이는 거.
엄마 저기 봐.
여기 7번은 호메이지 타워. 호메이지 타워.
어, 뭐야?
어? 저 뭐야?
다람쥐야!
다람쥐. 다람쥐냐 뭐냐? 엄청 큰데?
동물원인가, 동물원?
<laughs> 쟤 여기 사는 애인가 봐. 어, 올라간다. 아, 뭐 먹는다, 수호야.
뭐 빵 같은 거 먹는데?
나뭇잎 먹는 거 같아. 오!
고마워.
엄마는 지금 영어로 된 설명을 들으면서 가고 있습니다. 이해가 되나요?
뭐야?
뭐라고요? 저기요.
누가 계속 옆에서 짤라짤라 하길래 봤더니 엄마가 영어 설명을 들으면서 가고 있네.
여기는 아이콘이 10개나 가지고, 아니, 8개나.
8번입니다, 이번에.
라코라차.
8번.
여기
이렇게 안내 멘트를 들을 수 있습니다. 영어를 잘하시면.
여기 놀기 좋을 것 같은데? 아, 눈 감아봐.
아, 힘들어.
이거 눈 감고 바닥만 보고 와.
눈 떠도 되나요?
이거 아니야. 아, 사진 찍으니까 잠깐만. 눈 감아, 눈 감아, 눈 감아. 다 아래만 보고 있어.
자, 수호가 눈 감으라고 해서 아빠는 눈을 감았습니다.
손을 잡아주세요. 아빠랑 엄마랑 손을. 3, 2, 1, H.
<gasps> 우와.
와, 여기 엄청 멋있다.
네. 이거 완전 쿨.
지금 말라가 여기 알카사바 성벽에 올라왔습니다. 여기 이렇게 멋있게 성벽들이 있고, 여기 밑에 보이는 전망은 바닷가, 어제 갔던 바닷가 여기 포트까지 다 보이고 경치가 좋습니다.
너희들 그냥 거기 있어, 엄마.
지금 이쪽에 밑에 보이는 길 따라 올라가면은 히브랄파로 성이라고, 저희가 아까 티켓을 같이 끊었는데 저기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이슬람이 요새로 썼던 그런 장소였다고 합니다. 어디서 많이 본 사람이 있네. 안녕하세요. 뭐 하세요?
애벌레 잡고 있어.
개미 잡고 있나 봐요?
애벌레 잡는다고? 야, 애벌레는 만지지 마. 뭐?
잘했어. 장수 안녕. 일로 와. 여보 일로 와. <laughs>
나 어떻게 하는지 알아?
어떻게?
일로 와봐.
길이 있었어?
봐봐, 내려 봐봐. 아빠 엄마 저기 사진 다 찍을 때 엄마 다 찍었으면 엄마 움직여야 되잖아.
응. 응. 응.
그래서 움직일 때 내가 이쪽에 내려가가지고 다시 저쪽으로 갔어.
다시 한 바퀴 돌았어?
어.
야, 체력 아껴.
다시 한 바퀴 돌았는데?
<laughs> 여기도 길이 있나?
길 있을 것 같은데?
어, 그러네.
야, 우리 어디로 온 거야?
야, 수아 여기 엄청 멋있게 만들어놨지?
계단으로 올라가.
야, 수아 여기도 있다, 이런 거.
어?
길이 있는 것 같은데? 위로 올라가는 길이? 오.
이게 있네.
여기도 뭐가 있네. 아, 수아 지금 우리가 있는 곳을 여기다가 만들어 놓은 건가 봐. 여기 지금 우리가 있는 곳이야.
우리 여기에서 이쪽으로 들어간 거 아니었어? 그럼 우리가 지금 여기 안에 있다는 거네?
우리 지금 여기 안에 있는 거야. 야, 여기 모형으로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야, 여기를.
아! 여기 지금 우리가 있는 곳이 있어. 야, 제가 왕인가 보다.
우와.
제가 왕인가 보다.
그리고 갈매기?
<gasps> 이거 봐. 이거 엄청 크다.
그게 엄청 커.
대박, 이거 봐. 쭉 이어져 있어. 완전 멋있어.
여기 갈 수 있는 최대 높은 데까지 왔습니다.
네.
맞아, 그거 없어?
여기서는 이제 더 이상 못 들어가는 것 같고 제일 높은 전망대에 왔습니다. 이 바다가 한눈에 내려다 보이고
뭐?
여기 도시들이 다 보이네요.
내가 그거.
저기 위에 정상에 있는 성까지 가는 티켓을 사가지고 저기까지 가보려고 합니다. 이제 알카사바 정상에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반대쪽으로 왔는데 여기는 또 여기 구시가지 전망이 보이네요. 저기 말라가 대성당도 보이고. 소 여기도 엄청 멋있다. 봐봐, 우리 아까 본 성당 수야. 아까 본 성당 보이.
오.
나 못 봐.
너 못 봐? 여기 올라가서 봐봐.
나 키가 너무 작아.
저 성당 보이지?
저희는 이제 여기 다 구경을 하고 밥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뭐 먹을 건가요?
지금 너무 배고파요. 엄마씨 배고픈가요?
네.
아빠님은요?
배고파요.
그러면 이제 밥 먹는 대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엄마 비었네.
야, 이제 조심해 내려가는 길.
스파이더맨이다. 스파이더맨.
너 괜찮아 넘어진 거?
알겠어요.
야, 스파이더맨 봤어? 지금 알카사바 성벽에서 내려와서 좀 출출해서 간식을 먹으려고 왔습니다. 여기 내려오자마자 바로 있는 그냥 레스토랑에 왔는데 타파스 뭐 이것저것 시켜서 먹으려고 합니다. 여기서 내려온 겁니다. 성벽. 수호는 여기 있습니다. 말라가 알카사바에서 내려와서 히브랄파로 성으로 히브랄파로
히부. 히부가 아니고 히부.
성으로 가고 있습니다. 바로 옆길로 가면 되는 것 같은데 저기 위에까지 올라가는 것 같아요. 앞에 보이는 언덕까지.
딱 한 번만.
그럼 한번 가보겠습니다.
저 6시에 히부 섬을 간.
히브랄파로.
왜 히라고 하지?
여기 성 올라가는 길이 경사가 좀 있어서 힘드네요. 근데 전망은 아주 끝내줍니다. 야, 경사가 되게 가파르다. 수야, 힘들면 얘기해. 쉬었다 가게. 씩씩하게 1번으로 간다고 합니다. 수호를 따라서 올라가 보겠습니다. 야야야, 야, 천천히 가, 힘들어. 와, 여기 경사 심하네. 어디가 끝이에요?
너무 높아요.
또 올라가네.
야,
야, 경치 하나는 또 끝내주네.
야, 이 계단을 안 보고 이 view를 봐야지.
그래, 이 view를 봐야지. 좀 힘들구나.
힘들다, 힘들다.
야, 야, 이렇게 더운데 치토스를 먹으면서 올라오는 거야?
아니, 아니.
야, 그냥 먹어도 힘들다, 야.
가자.
진짜 소 씩씩하다.
천천히 가. 근데 여기 뭐 엘리베이터가 있다고 들은 것 같은데 엘리베이터는 찾아볼 수가 없네.
또 가봅시다.
자, 여기다 넣어.
왜?
왜? 야, 너 땀난다 너. 우리 깜돌이.
야, 수호야, 그런데 올라가지 마.
야, 장난치지 마.
씨.
씨. 여기가 아직 다 온 것 같진 않은데 전망대처럼 이렇게 꾸며놓은 데가 있네요. 수호는 벌써 도착을 했고.
여기 진짜 멋있어.
와, 여기 진짜 멋있다, 수호야. 와, 저기 무슨 경기장 같이 생긴 거는 뭐지?
모래가 있네?
모래가 있네.
설마 이 축구하는 데가 아니고 여기에서 사람들이랑 같이 싸우는 거 아니야? 싸우는 경기야.
그러니까 막 싸우고 막 이런 경기장 같이 생겼어. 진짜 여기 히브랄파로 성? <laughs> 진짜 힘드네요. 전망은 멋있긴 한데 올라가는 길이 너무 험합니다. 호텔인지 집인지. 와, 여기 전망은 죽여주겠다, 그지? 지금 정상에 거의 다 왔습니다. 저기 스페인 깃발이 있고, 와, 그래도 수호가 이런 데까지 잘 따라와 주는 게 엄청 신기하네요. 여기 또 입장료.
아, 캐슬 여기 돈 내는 건가 봐.
아, 여기 돈 내고 들어가는구나.
아까 그거 나한테 있나?
저희는 티켓을 한 번에 사가지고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또 표해야 돼?
우리 표 샀어 아까.
봐봐.
수호가 엄청 씩씩해요. 막 뛰어다닙니다. 막 아빠는 힘들어 죽겠는데.
여기 대포 있어.
대포도 있어?
옛날에 대포 쏘었나 봐.
오, 그러네.
엄마, 여기 대포도 있어.
수호 말대로 대포도 있고요.
해봐.
3번 일로 와봐, 수호야. 와, 여기.
자.
야, 수호야, 총이다, 총. 조용히 해. 야, 멋있는 아저씨다.
다리랑 좀 들고 있어.
같은 총이야.
이거 해봐봐.
우와, 진짜 멋있다.
조용히 하라니까.
미안해. 야, 창 엄청 크다. 와, 이거 창 진짜 멋있다. 이거 창이야, 창? 와, 대포 멋있다. 수호가 입구에서 조용히 하라고 했더니. 야, 이거 어제 우리가 봤던 성당이야.
와, 이거 누르는 거야. 네가 눌러봐. 이거는 성벽. 응? 알았어, 미안해.
내가 처음에 들어올 때 조용히 하라 그랬더니.
이거는 성벽이 두 번째 누르면 우리가 아까 갔다 왔던 거기가 나와.
아, 저게 우리 갔다 온 데야?
어, 어.
두 번째? 성벽? 세 번째는?
세 번째는 아니, 지금 네 번째가 여기야.
여기 아니야? 네 번째 눌러봐. 아, 야, 수아, 우리가 여기에서 이렇게 온 거야, 위로.
음.
아까 처음에 갔던 알카사바 성벽이 저기 불빛 표시되는 데고, 이게 저기 산 꼭대기에 있는 저쪽입니다. 이게 성벽들.
왜 이렇게 높아?
지금 마지막 고지를 향해 올라가 보겠습니다.
드디어.
드디어 마지막입니다.
야, 계단이 얼마나 있는 거야?
아, 여기 진짜 엄청 힘든 코스네요. 우리 수호가 근데 씩씩하게 잘 올라왔습니다.
발이 조금
자, 저기 스페인 깃발 보이고요. 가운데.
너무 힘들어요.
너무 힘들어요.
아빠는 힘들지.
아빠가 너무 힘든데 너는 막 뛰어 올라가더라. 드디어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와, 여기 경치는 어떨까요?
아빠만 아래를 바라보세요.
네.
다 이쪽으로 아빠 이쪽.
아! 개꼬지 마.
이쪽으로. 보지마, 보지마. 여기 있다. 3, 2, 1, go.
와, 멋있다.
어때?
정상에 올라왔습니다. 힘들게. 멋지긴 하네요. 여기도 길이 여러 갈래로 나눠져 있는데 이쪽으로 먼저 가보겠습니다. 이쪽이 도심 view가 나오는 것 같은데, 근데 우리 관광할 때마다 이렇게 날씨가 좋아?
그러게.
날씨 너무 좋다 진짜. 덥긴 하지만. 여기 거리에 연주가가 계십니다. 오, 근데 아프리카에서 오셨나요?
오. 거리 연주가. 박수. 오. 저 그만해서 손바닥 아플 것 같아. 박수. 오, 멋있어.
길이 있다고 거기?
어, 여기 길이 있어. 일로 가보자.
그래?
가. 너 선글라스 껴. 너 눈 부셔. 여기 너무 햇빛이 세다.
어, 잠깐만.
저희는 성 구경을 잘하고 이제 성에서 내려가고 있습니다. 야, 너 찍어주려고 킨 거거든? 가자.
엄마 혼자 찍어줘. 엄마 혼자 찍어줘.
천천히 가. 수호는 씩씩하게 성에 올라와서 구경 잘하고 드론도 한번 날리고 그리고 다시 내려가고 있습니다.
오늘 분량 뽑았어요.
오늘 <laughs> 야, 아빠 빵 터졌다. 오늘 분량 뽑았습니다. 그리고 수호 여기 스페인 누나들이랑 사진도 이쁘게 잘 찍었습니다.
꼭 심어.
<laughs> 그러면은 이제 어제 못 먹은 삼겹살을 오늘 마트에서 사서 삼겹살을 집에서 맛있게 구워 먹어 보겠습니다. 수아, 너 삼겹살 몇 개 먹을 거야? 알았어. 야, 앞에 봐, 앞에 봐. 안 힘드냐? 오, 박력 있어. 오. 엄마 신나게 먹고 있고요. 마드리드에서 남겨온 참이슬 3분의 2병. 그리고 오늘의 스파클링 와인.
엄마도 니네들 방금 좀 춤추고 그랬어.